핫한 아이티 이슈 살펴보는 IT수다 시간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기술 박람회인 씨이에스가 이 주 뒤인 일월 오일부터 개최되는데요. 코로나 사태 이후 이 년 만에 오프라인 행사로 재개되지만 오미크론 변이로 이마저도 순탄치는 않을 전망입니다. 하지만 내년 첨단 기술 트렌드를 살펴보기에는 부족함이 없다는 평인데요. 제 옆에는 도움 말씀 주실 매경닷컴의 김용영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매년 개최되는 씨이에스인데 지난해에는 이제 코로나십구 사태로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개최됐는데 올해는 오프라인 개최를 단행해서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네네.
그런데 이제 오미크론 변이가 확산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순탄치만은 않을 것 같은데요. 상황이 어떨까요?
네, 아무래도 말씀처럼 순탄한 개최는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요.
예.
이 씨이에스의 주최 측인 미국 소비자기술협회, 줄여서 씨티에이라고 부르는데요.
네.
이곳에 따르면은 당초에 이제 천육백 곳이 넘는 기업이 참여를 할 것으로 예정이 됐는데 이 오미크론 변이가 확산이 되면서 참여 기업들이 줄줄이 이탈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음.
이제 이탈을 선언한 주요 대기업만 살펴봐도 뭐 아마존, 그리고 이제 전 페이스북인 메타, 그리고 트위터 등인데요. 여기에 이제 대형 반도체 기업인 엔비디아도 이제 기조연설을 당초에 직접 나와서 하려고 했었었는데 이제 녹화 영상으로 제공하겠다라고 밝혀가지고 이제 조금 이제 참가를 좀 이제 좀 이게 좀 뭐랄까요? 조금 음, 적극적인 참가보다는 좀 수동적인 참가로 바뀌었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음. 예.
네, 그리고 이제 국내에서도 사실 오미크론 변이 이전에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참관단을 파견할 계획을 추진을 했었어요.
네.
이 년 만에 이제 오프라인 행사가 재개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제 입국 후에 자가격리가 이제 다시 시행이 되면서 예전보다는 이제 참가가 좀 더 어려워졌죠. 그래서 이제 참관단 파견도 줄줄이 취소를 하고 있고, 예, 있고 있습, 줄줄이 취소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년 만에 이제 씨이에스가 야심차게 오프라인 개최를 선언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소 김이 빠지는 모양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올해 초에 개최됐던 cess 이공이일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온라인으로 개최가 되다 보니까 관심이 이전만 못했었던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올해도 흥행은 불발되는 것 아닐까 이런 걱정이 들기도 하네요. 음.
네, 다소 그런 우려도 지금 다분한 상황이긴 합니다.
네.
하지만 올해 씨이에스에서 좀 살펴봐야 할 것이 최근 몇 년간 이 씨이에스가 큰 변화를 좀 꾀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나 그 변화 중에서도 올해는 이제 그 변화가 크게 두드러지게 나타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어가지고요.
네.
이 부분에 좀 관심을 많이 기울여야 할 것으로 보이고 실제로 많은 기업들과 또 많은 참관객분들도 이 분야에 좀 많이 초점을 맞추고 지켜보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음. 네, 아무래도 상황이 이렇다 보니 노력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씨이에스 측에서 변화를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을까요?
네, 일단 씨이에스를 이제 풀어서 설명을 해보면 이제 Consumer Electronic Electronics Show, 그래서 이제 즉 소비자 가전 전시회라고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예.
즉 일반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전자기기를 주로 전시해 왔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몇 년간 이제 씨이에스를 지켜보면요, 이 주최 측인 씨티에이가 이 전시의 방향을 크게 바꾸고 있어요. 그래서 바로 이 전자기기 부문만 국한되지 않고 디지털 기술 전체를 망라하는, 즉 우리가 이제 빅테크라고 이제 부르기도 하는 이런 기술 분야를 전체를 망라하는 이제 분야로 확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소비자만 이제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 비투비와 같은 기업 시장, 그리고 좀 더 큰 규모의 거대 기술 분야까지도 포괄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이름에 담겨 있는, 즉 이제 Consumer Electronics, 이런 이 두 단어에 담긴 뜻만 아닌 이제 마치 이제 엑스포와 맞먹는 수준으로까지 행사를 전체 확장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하긴 예전에는 이러한 기술 전시회가 씨이에스 말고도 몇 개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씨이에스로 통합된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그렇다면 이번 변화의 대표적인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대표적인 분야로는 이제 최근 각광받고 있는 푸드테크를 아주 가장 먼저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예, 지난 씨이에스 이천이십, 그러니까 이 년 전이죠. 이 년 전에 열린 행사에서 가장 관심을 끈 참가 기업인데요. 바로 이제 임파서블 푸드라고 하는 회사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회사는 이제 이른바 고기 없는 고기라고 이제 불리는 대체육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씨이에스 이천이십에서는 이제 행사에 참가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 대체육 패티가 들어있는 햄버거를 만들어서 제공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참가하면서 이 햄버거를 먹고 아, 정말 실제 고기로 만들어진 햄버거와 큰 차이가 없다라는 이런 평을 이끌어내면서 많은 화제를 끌었는데요. 특히 여기서 올해는 근데 이제 씨이에스 이십에서 이제 임파서블 푸드가 참석했던 것을 넘어서 올해 열리는 아, 내년이죠. 내년 열리는 이제 씨이에스 이천이십이에는 이 푸드테크 분야만 집중적으로 전시되는 별도 공간을 만들어 가지고 참가객들에게 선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이제 꼽을 수 있는 분야가 이번 씨이에스 이천이십이에서 가장 큰 화제성을 이제 몰고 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분야인데요.
음. 네.
바로 우주기술입니다. 예, 스페이스 테크라고 하는 분, 할 수도 있는데요. 제프 베조스나 뭐 일론 머스크와 같은 예, 세계에서 손꼽히는 이제 갑부들이 이제 일제히 투자하고 있는 분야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들과 주요 협력하고 있는 회사인 이제 시에라 스페이스라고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우주 방위사업체 회사인데요. 이 회사가 씨이에스 최초로 이제 우주 왕복선을 이제 전시회에 들고 나왔어요.
음.
그래서 이 상업용 우주 발사 로켓을 이제 제프 베조스나 일론 머스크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상업용 우주 왕복선까지 나온다고 하면 한 발 더 나아간 우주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따라서 이번 전시회에서 가장 큰 볼거리가 될 전망입니다.
오, 우주 왕복선을 전시한다라고 하니 정말 기대가 되는데 또 다른 분야가 있을까요?
네, 또 다른 분야를 한 두 가지를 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푸드테크, 스페이스테크보다는 좀 더 예전부터 이제 씨이에스에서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분야인데요. 이 디지털 헬스케어가 이제 여전히 주요 전시장을 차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
당연히 디지털 헬스케어는 이제 코로나 사태 때문에 더욱더 주목을 받고 있고요. 예전에 이제 뭐 수면 테크라든지 이런 다양한 분야로 펼쳐졌는데 요즘에 이제 이번 행사에서는 이제 코로나 백신 제조사로 유명한 모더나도 참가를 선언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좀 더 이 치료나 이런 코로나 사태에 걸맞 부응하는 기술인 이제 원격 의료 그리고 웨어러블과 같은 기술들이 주로 선보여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음.
또 여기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제 최근 증시 이제 한 이슈이기도 한 엔에프티, 즉 대체 불가 토큰이라든지 또는 이제 암호화폐, 가상자산과 같은 디지털 자산 분야도 이번 컨퍼런스에서 주요한 테마로 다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메타버스나 인공지능과 같은 첨단 기술이 그 어느 때보다 주목받았던 올해 증시였는데요. 내년에도 첨단 기술의 영향력은 여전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래도 미리미리 챙겨봐야 현재에 도움이 되겠죠. 지금까지 IT수다 함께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